고양이는 언제 행복하다고 느낄까요? 그리고 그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이걸 잘 모르면 고양이가 지금 만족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딘가 불편한 상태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쳐 버릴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와 함께 지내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걸까? 아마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비슷한 고민을 해보셨을 거예요. 고양이는 단순히 밥을 달라고만 오는 존재가 아니잖아요. 서로 믿고 기대면서 같이 살아가는 가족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고양이가 정말 편하고 사랑받고 있을 때만 보여주는 특별한 행동 여덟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지금 우리 고양이가 어떤 상태인지 함께 확인해보세요. 처음 이야기할 행동은 고양이가 눈을 마주치며 배를 보이고 뒹구는 모습입니다. 이건 고양이 사이에서 꽤 높은 수준의 신뢰를 표현하는 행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배 쪽은 장기들이 몰려있는 아주 민감한 부위라 고양이 입장에선 쉽게 드러내기 어려운 곳이죠. 야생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위협을 느끼면 절대 배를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집안에서 등을 바닥에 대고 편하게 누워있다는 건 지금 이 공간이 안전하다고 느낀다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모습을 보고 배를 만져도 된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뻗었다가 고양이가 놀라거나 갑자기 물고 가는 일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지금 내가 편하다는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데 가까운 행동입니다. 배는 여전히 고양이에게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손을 대기보다는 그 모습 자체를 조용히 지켜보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 고양이가 아직 배를 잘 보여주지 않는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고양이가 같은 방식으로 편안함을 표현하는 건 아니니까요. 배를 드러내지 않아도 다른 행동을 통해 충분히 안정감을 드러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행동 하나보다 고양이가 지금 이 공간 안에서 얼마나 마음을 놓고 있는지를 차분하게 바라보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고양이가 조용히 누워서 배를 드러내고 있다면 굳이 반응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상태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것, 그게 집사로서 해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양이가 천천히 눈을 깜빡이는 행동입니다. 눈이 마주친 상태에서 살짝 눈을 감았다가 다시 뜨는 모습, 고양이를 키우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익숙하게 본 적 있을 거예요. 이건 고양이가 편안하다고 느낄 때 자주 보이는 신호 중 하나입니다. 보통 동물은 눈을 마주치는 걸 불편해하거나 위협적으로 느끼는데 고양이는 마음을 놓은 상태에서 그걸 눈짓으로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천천히 눈을 감았다가 다시 천천히 뜨는 식으로요. 이걸 졸린 것으로 착각할 수도 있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피곤해서 잠이 올 땐 몸이 축 늘어지고 금방 눈을 감고 잠들죠. 눈인사는 그와는 다릅니다. 상대방을 바라보는 중에 의식적으로 눈을 감는 게 특징입니다. 고양이 쪽에서 먼저 보내올 수도 있고 사람이 먼저 시도해도 괜찮습니다. 이름을 부른 다음 눈을 천천히 감았다가 잠시 멈춘 뒤 다시 천천히 떠보세요. 고양이가 비슷하게 반응한다면 지금 이 상황이 편안하다고 느끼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굳이 쓰다듬거나 다가가지 않아도 됩니다.
가볍게 시선만 맞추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런 눈짓 하나가 짧지만 조용한 교감의 순간이 됩니다. 일상 속에서 고양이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고양이가 머리를 부비는 행동입니다. 이마나 볼을 살짝 눌러 몸에 기대듯 다가올 때가 있죠. 이건 고양이끼리도 자주 하는 행동입니다. 특히 익숙한 사이일수록 서로 얼굴을 비비거나 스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고양이 얼굴에는 자신의 냄새를 남길 수 있는 분비샘이 있어서 머리를 부비는 건 단순한 애정 표현보다는 익숙함을 표시하고 상대를 인식하는 자연스러운 방식에 가깝습니다. 사람에게 이런 행동을 보일 때는 대체로 주변 환경에 대한 긴장이 풀리고 상대에 대한 불편함이 없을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몸이 간지러워서 비비는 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땐 특정 부위를 반복적으로 긁거나 다른 신체 동작이 함께 따라오는 경우가 많죠. 그게 아니라 아무 이유 없이 스치듯 머리를 부비고 지나간다면 지금 이 관계 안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굳이 반응하지 않아도 괜찮고 손을 가볍게 내밀거나 이마 주변을 천천히 만져주는 정도로 가볍게 응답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동작이 반복되다 보면 고양이와 사람 사이에서도 냄새와 촉감 같은 익숙한 감각들이 쌓이게 되고 그 자체가 일상 속 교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고양이가 혀로 핥아주는 그루밍에 가까운 행동입니다. 이건 단순히 청결을 위한 행동을 넘어서 사회적인 의미를 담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고양이끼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서로 털을 핥아주며 관계를 유지하는데요. 이걸 상호 그루밍이라고 부릅니다. 주로 혈연 관계거나 어릴 때부터 함께 자란 고양이들 사이에서 자주 나타납니다. 이 과정에서 고양이들은 서로의 체취를 나누고 긴장을 낮추는 방식으로 유대감을 쌓아갑니다. 사람에게도 이런 행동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보통 긴장이 풀려있고 상대를 익숙하고 편한 존재로 인식하고 있을 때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모든 고양이가 이런 표현을 하는 건 아닙니다. 성격이나 자란 환경에 따라 혀를 이용한 행동을 거의 하지 않는 고양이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을 핥지 않는다고 해서 거리를 둔다고 보긴 어렵고 대신 조용히 옆에 앉아있거나 브러싱을 편안해 하는 식으로 다른 방식의 교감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만약 고양이가 손이나 얼굴을 자주 핥는다면 그 행동을 조용히 받아주는 걸로도 충분합니다. 너무 오래 이어지면 자연스럽게 주의를 돌려주는 게 좋습니다. 장난감을 슬쩍 건네거나 자리를 살짝 옮기는 정도로 흐름을 바꿔주면 됩니다. 억지로 행동을 멈추게 하기보다는 고양이의 흐름에 맞춰 부드럽게 전환해주는 쪽이 더 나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핥는 행동 하나만으로 고양이의 마음을 다 알 수는 없지만 그 순간의 상태를 보여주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다른 행동들과 함께 차분히 바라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고양이가 앞발로 무언가를 꾹꾹 누르는 행동입니다. 보통 꾹꾹이라고 많이 부르죠. 고양이를 키우는 분들이라면 익숙하게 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 행동은 고양이가 새끼일 때 어미젖을 먹으며 앞발로 젖을 누르는 습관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그 기억이 남아있어서 어른 고양이가 되어서도 비슷한 상황에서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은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에서 나타나고 앞발을 일정한 리듬으로 누르면서 몸이 느슨해지고 표정도 편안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고양이 뇌에서는 엔돌핀 같은 호르몬이 분비된다는 연구도 있어서 신체적인 이완뿐 아니라 정서적인 만족감도 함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고양이가 꾹꾹이를 하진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특별히 불편하거나 애정이 부족한 건 아닙니다.
고양이마다 표현 방식이 다르고 각자 편한 방식으로만 행동하니까요. 한 가지 조심할 점은 꾹꾹이를 할 때 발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람 피부에 닿으면 아플 수 있으니 두꺼운 담요나 쿠션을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또 고양이가 무릎이나 배 위에서 꾹꾹이를 시작했다면 가능하면 자세를 유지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시간은 고양이에게 심리적으로 가장 안정된 순간일 수 있으니까요. 여섯 번째는 고양이가 꼬리를 곧게 세우고 다가오는 행동입니다. 강아지는 꼬리를 흔들면 기분이 좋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고양이는 그보다 조금 더 복잡합니다. 하지만 꼬리를 높이 세운 채 다가올 땐 대체로 긍정적인 감정을 보여줄 때입니다. 특히 꼬리 끝이 살짝 구부러져 있거나 살랑살랑 흔들리며 몸에 부드럽게 닿는 움직임이 함께 나타나면 지금 고양이가 긴장하지 않고 상대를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끔 꼬리를 살짝 떨듯 움직일 때도 있는데 이건 감정이 자극됐을 때 신경 반응처럼 자연스럽게 나오는 행동입니다. 꼬리는 고양이의 기분을 읽는데 꽤 유용한 신체 부위입니다. 예를 들어 천천히 흔들거나 높이 세우는 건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일 때 자주 보이고, 반대로 꼬리를 빠르게 휘두르거나 끝만 빠르게 흔들 경우엔 불쾌감이나 경계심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고양이가 꼬리를 높이 세우고 다가온다면 손등을 가볍게 내밀어 냄새를 맡게 해주는 정도로 반응해주면 충분합니다. 또 꼬리로 다리를 감싸거나 몸을 비비고 지나갈 때는 잠시 멈춰서 그 움직임을 받아주는 여유가 있으면 좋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쌓이면 고양이와 사람 사이에서도 신호를 주고받는 감각이 조금씩 맞춰지게 됩니다. 일곱 번째는 고양이가 사람을 따라다니거나 현관 앞까지 마중 나오는 행동입니다. 고양이는 평소 관심을 두고 있는 사람의 움직임을 가까이서 조용히 지켜보는 습성이 있습니다. 집안을 이동할 때마다 뒤를 따라오거나 화장실 앞에 조용히 앉아있는 모습을 경험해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행동은 고양이가 현재의 공간과 사람에 대해 불안 없이 적응하고 있고 상대를 익숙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현관 마중입니다. 외출하고 돌아와 문을 열었을 때 고양이가 다가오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경우죠. 이건 단순히 소리에 반응한 걸 수도 있고 반복된 일상 루틴을 기억하고 있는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 몸을 비비거나 꼬리를 세우고 주변을 천천히 맴도는 경우도 자주 나타나는데요. 이런 행동들은 지금 고양이의 상태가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고양이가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건 아닙니다. 낯을 가리거나 조용한 성격의 고양이들은 굳이 뛰쳐나오지 않고 멀리서 바라보거나 나중에 슬쩍 옆에 와 앉는 식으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반응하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고양이가 계속 졸졸 따라다닌다고 해서 무조건 애정 표현으로만 해석하긴 어렵습니다. 화장실 상태나 식기 주변의 청결 등 환경적인 이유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고양이가 따라오거나 가까이 머무를 때는 굳이 뭔가를 해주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잠시 멈춰서 시선을 맞추거나 손등을 조용히 내밀어 냄새를 맡게 해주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런 짧은 순간들이 쌓이면서 고양이와 사람 사이의 감각도 조금씩 자연스럽게 맞춰져 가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고양이가 사람 옆에서 조용히 잠드는 행동입니다. 고양이에게 잠자는 시간은 가장 무방비한 상태이기 때문에 완전히 신뢰하지 않으면 사람 가까이에서 잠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양이가 무릎이나 발밑 혹은 옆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잠이 든다면 그 공간과 상황이 편안하다고 느끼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죠. 잠드는 위치나 자세는 고양이마다 다릅니다. 어떤 고양이는 품속으로 파고들기도 하고 또 어떤 고양이는 거리를 두고 같은 방 안에서 조용히 눕는 식이기도 하죠.
중요한 건 그 거리가 아니라 고양이가 스스로 선택한 공간에서 안정적으로 잠들 수 있는 환경이 갖춰져 있느냐는 점입니다. 반대로 침대에 올라오지 않는다고 해서 관계가 부족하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자기만의 루틴이 있거나 잠자리 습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고양이가 내 옆에 와서 잠들었을 때는 되도록 움직임을 줄이고 가능하면 그 상태를 유지해주는 게 좋습니다. 일부러 쓰다듬거나 깨우는 것보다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시간이 고양이에게는 더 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이 반복되면 고양이에게는 그 공간이 편하게 잠들 수 있는 장소로 기억되기도 합니다. 작은 행동이지만 고양이의 신뢰 형성에 있어 중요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코코라는 고양이와 작은 원룸에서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처음 코코를 데려왔을 땐 고양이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그저 고양이랑 함께라면 외롭지 않겠지 하는 마음으로 시작했죠. 하지만 막상 같이 살아보니 생각보다 궁금한 게 훨씬 많아졌습니다. 코코가 아침에 뒹굴면서 배를 보여줄 때마다 그게 괜찮은 건지 혹은 어디가 불편한 건 아닌지 계속 생각이 많아졌고요. 그래서 하나씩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관련 책도 읽고 영상도 보고 작은 행동 하나하나를 조금 더 이해해보려 했습니다. 그러면서 알게 됐습니다. 코코가 보여주는 행동은 단순히 귀여운 습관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 편하다는 걸 말하는 신호였다는 걸요. 그리고 점점 느끼게 됐습니다. 뭔가 특별한 걸 해주지 않아도 같은 공간에서 조용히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서로에게 위로가 된다는 걸요. 그래서 저는 고양이와 함께 살아가는 시간은 결국 서로를 조금씩 더 이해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고양이는 계속해서 신호를 보내고 있었고 그걸 놓치지 않고 바라보는 것, 그게 집사로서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이자 중요한 일이라는 걸 천천히 배워가는 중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고양이의 행동들은 모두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모습들이었습니다. 배를 드러내고 뒹구는 장면, 눈을 천천히 감았다 뜨는 눈짓, 조용히 다가와 머리를 살짝 부비는 행동, 그리고 손이나 팔을 가볍게 안는 순간들, 앞발로 꾹꾹 누르는 꾹꾹이, 꼬리를 높이 세우고 다가오는 모습, 졸졸 따라오거나 현관 앞에서 마중 나오는 발소리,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곁에 와서 잠드는 시간까지. 이런 행동 하나하나에는 고양이가 지금 이 공간에서 얼마나 편안하게 지내고 있는지 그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고양이는 말을 하지 않지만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작고 조용한 신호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는 처음엔 잘 보이지 않지만 한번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점점 더 선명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저도 코코와 지내며 그런 신호들을 하나씩 알아가고 있고요. 처음엔 어렵게만 느껴졌던 행동들도 지금은 어느새 익숙해졌습니다. 특별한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같은 공간 안에서 서로를 방해하지 않고 편하게 지내는 것, 그게 고양이와 함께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라는 걸 조용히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집사 생활 속에서도 그런 신호를 바라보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고양이가 놀고 싶다고 보낼 때의 신호들, 그 신호에 맞춰 어떻게 잘 놀아줄 수 있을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코코가 실제로 가장 좋아하는 장난감도 제가 직접 써본 경험을 바탕으로 함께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고양이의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하고 하루하루의 시간을 더 편하게 함께 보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양이랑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